오늘 본문에 보시면 오늘 본문에서 전도자는 사람들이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들이 모든 일들과 모든 수고가 헛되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또한 전도자는 사람들이 행하는 일들을 가만히 연구하여서 인생의 참된 의미가 무엇인지를 이렇게 찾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위하여서 이 전도자는 모든 지혜를 동원하였지만 결론은 무엇이냐면 사람이 아무리 수고할지라도 아무리 지혜를 연구할지라도 돌아오는 것은 괴로움뿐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전도자와 비슷한 고백을 한 사람이 그 최근에 뭐 이래 한 명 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요. 어, 그 누구냐고 하면 우리 성도님들도 그 너무나 잘 알고 있는 그 가수 제이와이피 있죠. 박진영. 예, 박진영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박진영이라는 사람은 뭐 어릴 때부터 미국에서 생활을 했고, 그래도 뭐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영어를 잘하면 좋잖아요. 안 좋으신가 보네요. 영어를 잘하면 좋은데 우리나라에서 그래도 좋잖아요. 그럼 미국에 뭐 어릴 때부터 미국에서 살아서 뭐 영어는 기본이고, 그리고 이 박진영이라는 이 사람이 또 이 학벌도 좋아요. 뭐 연세대학교, 대학원까지 이렇게 나오고, 그리고 이제 우리나라에서 삼 대 기획사라고 하는 제이와이피에 이렇게 뭐 이렇게 대표로 이렇게 있고, 이 사람이 뭐 부족한 게 없습니다. 뭐 지식이면 지식, 뭐 또 이제 뭐 그 돈이면 돈, 뭐 권력이면 권력, 어떻게 보면 정말 남부러울 게 없는 그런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 그 몇 년 전에 이렇게 그 앨범을 하나 냈는데요. 그 앨범의 그 제목이 그겁니다. 놀 만큼 놀아봤어. 예, 제목이 놀 만큼 놀아봤어. 오늘 이 전도서하고 아주 비슷해요. 이 솔로몬 왕도 뭐 솔로몬이라고 이렇게 뭐 정확하게 이름 안 나오고 전도자로 나오지만 솔로몬 왕도 뭐 놀 만큼 놀아봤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제 제이와이피는 이제 뭐라고 고백하고 있냐면, 나 놀 만큼 놀아봤어. 나 놀 만큼 놀아봤어. 왠지 몰랐어. 뭐 때문에 열심히 살지. 돈을 벌어서 어떻게 써야 하는 건지 둘러보았어. 무엇으로 나를 채울지. 먹고 먹어도 왜 계속 배가 고프지. 나 놀 만큼 놀아봤어. 또 벌 만큼 벌어봤어. 그러면서 이제 또 예쁜 여자와 섹시한 여자와 함께 즐길 만큼 즐겨봤어. 그럼 결국엔 또 허전했어. 언제나 그때뿐이었어. 아침에 술깨 겨우 일어날 때 기분이 싫어졌어. 이제는 진짜 사랑을 하고 싶어. 혼자 집에 오는 길이 싫어. 이런 날 구해줘. 이렇게 이렇게 뭐 계속 이렇게 가사가 나가는데요.
이 가사의 고백이 무엇입니까? 내가 놀 만큼 놀아봤는데 돈도 벌 만큼 벌어보고 예쁜 여자와 데이트도 해보고 내가 뭐 좋은 술도 뭐 한번 먹어보고 좋은 곳에서 잠도 자보고 할 거 다 해봤지만 결국에는 허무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이와이피가 어디로 갔냐면 이스라엘로 갔어요. 이스라엘 진리를 찾기 위하여서 이스라엘에서 한 일 년 동안 이렇게 여행을 하고 돌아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뭐 제이와이피가 구원파의 이제 뭐 사위다 뭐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제이와이피가 이단이다 뭐 아직 뭐 이렇게 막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뭐 그거는 아직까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객관적으로. 근데 이제 지금 유튜브에 제이와이피가 요즘에 계속해서 교회에 가서 강연을 하거든요. 이제는 뭐 노래 강연 뭐 이런 게 하는 게 아니라 뭐 그 오디션 뭐 그런 거 보면서 뭐 몇 점입니다 뭐 이런 거 하는 게 아니고 이제는 구원이란 무엇인가 이런 거 강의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우리 그 어떤 분은 거기에 진짜 은혜를 많이 받아가지고 저한테 고백을 한번 하는 분을 제가 봤어요. 내가 구원이 무엇인지 제이와이피 강의를 통해서 알았다면서. 정, 정말 이때까지 내가 구원이 뭔지 몰랐는데 제이와이피 유튜브 강의를 통해서 진짜 구원받은 게 뭔지 깨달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이게 이제 막 유행이 되니까 저는 이게 뭐 맞다 안 맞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막 유행을 하니까 뭐 이제 어떤 분들이 뭐 찾아봤겠죠. 찾아보면서 저는 이제 안 찾아봤는데 이제 하는 얘기가 신학적으로는 뭐 그 강의에서는 아직 신학적으로는 뭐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다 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것까지는 이제 제가 들었습니다. 이 결론은 뭐냐면은 이 제이와이피가 이제는 놀 만큼 놀아보고 할 만큼 다 해봤는데 결국 진리가 어디에 있다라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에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는 구원이 무엇인가? 날 구원해줘. 가사에서 날 구원해줘 이렇게 얘기했는데 날 구원해줄 거는, 구원해줄 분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의 것은 허무한 것입니다. 솔로몬이 고백하고 있, 있지 않습니까? 전도자가 해볼 거 다 해보고 내가 이 땅에 누릴 거 다 누려봤는데 결국 해 아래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되다, 수고롭다. 결국 이 수고를 이 해방시켜 줄 분은 누구밖에 없냐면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이 저는 헛된 곳에 수고하지 않기를 소원합니다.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아는 곳에 수고하시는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십사 절에서 십오 절 이 말씀에 보시면 전도자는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십사 절에서 십오 절입니다. 내가 해 아래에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보았노라. 보라, 모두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구부러진 것도 곧게 할 수 없고 모자란 것도 셀 수 없도다. 전도자는 이 세상에서 지혜, 먼저 지혜를 탐구하는데요. 그 다음에 뭐 뒤에 보면 쾌락 뭐 이런 거 이제 계속 하는데, 지혜를 먼저 오늘 본문에서 탐구하는데, 지혜가 이제 세상에서 어떤 일을 하는지 연구해 보았는데, 지혜가 많다고 해서, 지혜롭다고 해서 세상에 왜곡되고 결핍되어 있는 것을 개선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구부러져 있는 것을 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개선하기 위하여서 지혜가 어떤 유익을 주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분 한번 간단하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인류는 지난 과거에 비해서 정말 근접할 수 없을 정도로 놀라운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과거의 분들을 제가 무시하는 게 아니라 그 과거의 분들을 지혜, 과거의 분들의 그 지혜가 축적되어서 이제는 뭐 앞으로 이제 더 놀라운 지혜들이 있겠죠. 그런데 그 지혜가 있다라고 해서 여러분 형편이 좀 나으십니까? 대답을 아무도 안 하시네요. <laughs> 마스크를 쓰셨어요. 여러분 형편이 좀 어떠세요? 그 지혜자들이 좀 배우고 공부하고 뭐 이랬다는 사람들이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이 사회가 좀 더 공정, 공정화되어 가고 점점 아름다워지고 지혜가 소외된 자를, 이 사회의 약자들, 막 그런 자들, 구부러져 있는 이 사회에 어그러져 있는 모든 것들을 지금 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뭐 이 사회에, 이 사회가 점점 아름다워지고 있다라고 지금 느끼고 있습니까? 이 나라의 정치 공부하는 그 뭐 공부를 많이 했다라고 좀 하는 지혜가 있다라고 하는 사람들, 정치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보면은 이야, 역시 지혜로운 사람들이다. 이야, 정치하는 사람들 역시 내가 밥 한 끼 사줘야 되겠다. 정치하는 사람들 내가 박수 쳐줘야 되겠다. 정말 이 나라에 정말 지혜로운 사람들이다. 예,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 있으세요? 속으로는 아이고 내가 해도 저거보다 잘하겠다. 예, <laughs> 이렇게 생각하세요. 어떠세요? 저는 뭐 정치하는 분들을 비판하고 비난하고 그런 게 아니라 성경의 원리가 그렇다는 거예요. 뭐 지혜롭다 한들 그 지혜가 세상에 구부러져 있는 것들을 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뭐 지혜로운 자들이 뭐 하려고 하는 게 뭡니까? 뭐 차별금지법이나 뭐 동성애 그런 거나 뭐 합법화하려고 하고 있지. 그 말도 안 되는 일들을. 그 지혜가 그 뭐 아무런 유익도 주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요, 내가 내 마음속으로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크게 되고 지혜를 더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모든 사람들보다 낫다 하였나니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보았음이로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여 미친 것들과 미련한 것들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이렇게 말하면서 세상의 지혜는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오히려 번뇌와 근심을, 근심으로 빠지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세상의 지혜는 이렇게 많이 알면 좋지요. 근데 결론은, 결론이 무엇이냐면 그 지혜가 근본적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번뇌와 오히려 근심에 빠지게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떤 지혜를 가져야 합니까? 무엇을 아는 지혜를 가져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혜를 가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잘 아는 이어령 박사, 모두가 인정하는 지성인이죠. 이어령 박사가 뭐라고 고백한지 아십니까? 문학을 오십 년 했는데, 자기가 문학을 오십 년 했잖아요. 근데 이제 가장 어려운 질문이 뭐냐면 문학이 뭐냐고 물어보는 질문이 가장 어렵대요. 가장 어렵대요. 자기가 문학을 오십 년이나 했는데 교수님, 박사님, 문학이 뭡니까? 그걸 물어보는 게 가장 두렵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지혜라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 뭐 하나 대답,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 이게 이 뭐 번뇌와 근심을 줄 뿐이지 거기에 대한 뭐, 뭐에, 문학에 대한 해답 하나 제대로 내놓지 못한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모두가 인정하는, 사람들이 모두가 인정하는 지성인데. 근데 이제 이분이 똑똑하잖아요. 자기가 똑똑하니까 염세주의, 허무주의에 빠져 있었는데, 그러면서 이제 내가 아무리 똑똑해도, 이분이 이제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책을 썼는데, 이분이 이제 아무리 똑똑해도 언제 이제 자기가 깨졌냐면, 내가 아무리 지혜가 있고 똑똑해도 갑작스러운 외손자의 죽음에서 자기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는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외손자의 죽음에서 내가 아무리 지혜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한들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 그리고 사랑하는 딸, 포도원교회도 오셨다고 하시던데요. 우리 이민아 목사님, 딸이 이민아 목사님이잖아요. 그 딸이 이제 시력 상실과 암투병 가운데 그렇게 힘들고 고통스러운 가운데 있는데 육신의 아버지로서 옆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지혜롭고 초대 장관을 지내고 내가 아무리 모든 사람이 인정하는 지성인이라 할지라도 딸 하나가 시력이 상실되고 사랑하는 딸, 딸이 암투병을 하고 있는데 그 육신의 아버지로서 옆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절망감을 느끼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한 상황 가운데 딸의 삶을 가만히 지켜보니까 하나님, 그러한 상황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 신뢰하는 가운데 고통을 치유받으면서 회복해 나아가는 그러한 딸의 모습을 보면서 이 이어령 박사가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나온 책이 지성에서 영성으로라는 그러한 책이거든요. 이분은 아직 뭐 거기에서 나는 아직 지성에서 영성의 문턱에 서 있다 이렇게 겸손한 이렇게 뭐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이분이 고백의 요지는 무엇입니까? 참된 지혜, 내가 문학을 오십 년 하고 많은 지혜를 가졌지만 이 세상의 지혜로 할 수 있는 것은 외손자의 죽음도 막을 수 없고 딸의 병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지혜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그 가운데 영성으로 나아가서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회복시키고 하나님만이 진정한 자유의 자유와 기쁨으로 나아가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에게 해 아래서 모든 수고가 헛되다, 그것을 깨닫고 하나님께로 다시 한번 이렇게 뭐 돌아오십시오. 저는 이 새벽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은 그냥 행복자입니다. 새벽에 다른 것에 수고하지 않고 이 자리에 나온 것 자체가 행복자라는 것이죠. 그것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 자체가 나는 진짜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다른 사람들과 비교할 수조차 없는, 비교될 수조차 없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상한 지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 지식을 가지고 계신 것만으로도 행복한 분들이고 진정한 자유와 기쁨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분들이고 이 세상의 어떤 분들보다 똑똑한 분들이고 이 세상의 어떤 분들보다 잘난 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새벽에 그것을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사행초 기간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여러분들은 이 세상에 헛되고 헛된 것들을 위하여서 수고하고 아무리 수고해도 그게 헛된 건데 그 불쌍한 영혼들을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고상한 지식을 여러분들이 전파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은 행복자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그것을 기억할 뿐만 아니라 죽어가는 영혼에게 복음을 전파함으로 그 영혼들도 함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세상의 헛된 수고와 헛된 고통과 아픔들을 다 내려놓고 진정한 자유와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을 이 자리로 초청하시고 인도하시고 하나님께로 인도하셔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모든 포도원교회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전도자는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것들이 헛되고 헛되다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이 세상에 헛되고 헛된 것들을 쫓아 살아가는 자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살아가는 자들로 불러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그 은혜에 감사하여서 감격하여서 복음 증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포도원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포도원교회를 이 시대에 남다르고 특별하게 사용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죽어가는 영혼을 살리는 귀한 교회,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귀한 담임 목사님 어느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든지 하나님 그 가운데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고 죽은 영혼이 살아나게 하여 주시고 복음 전파가 땅끝까지 일어나는 귀한 역사가 많이 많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나라의 모든 더러운 죄악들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흘러가는 귀한 나라 대한민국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귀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올려드리는 각양의 예물을 하나님 받아주시고 각양의 소원들을 하나님 들어주시고 하나님 모든 기도의 소원의 제목들이 응답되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사업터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승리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 또한 성도님들의 사업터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